많은 사람들이 의도나 목적 없이 데이트 어플에 접속하고 있습니다. 일상이 지루하다, 외롭다, 육체 관계를 원한다, 내 친구들이 나 모르게 프로필을 만들어 주었다, 기타 등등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사실 속마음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데이트 어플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온라인 쇼핑몰을 사용하는 것과 매우 유사한 방식으로 데이트 앱을 사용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손가락으로 쭉쭉 화면을 밀어내기 바쁘죠. 불행하게도 이런 식으로 온라인 데이트를 하게 되면 어플이라는 수단을 통해 의도와 목적이 분명한 이성을 만날 가능성이 점점 더 내려가게 됩니다. 이상하게 남녀 관계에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보다도 더 과학적인 법칙, 끼리끼리 법칙이 적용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데이트를 하기 전에 반드시 자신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고 거기에 대한 솔직한 답변을 해보세요. 진정으로 누군가와 유대감을 형성하고 그 사람에게 자신의 삶을 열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선 내가 정말로 어플을 통해서 누군가를 만나고 싶어 하는가입니다. 기본적인 질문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종종 사람들은 자신이 데이트 앱에 로그인되어 있어야 한다는 강박감을 느끼거나 혹은 혼자 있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사회적 압력 때문에 파트너를 찾으려고 한다는 것을 문득 깨닫는 경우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이성을 찾을 때 진정으로 데이트를 하고 싶은지 아니면 외로움, 두려움 또는 부족함에 이끌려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돼지처럼 끌려가고 있는 건 아닌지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할 매우 중요한 질문이죠. 지난 관계를 올바르게 매듭지었는가? 이전 마지막 관계가 매우 진지하고 장기적이었거나 결혼 혹은 자녀와 관련되었거나 아니면 어떤 식으로든 트라우마를 남겼다면 그 관계에 대한 여러분의 감정, 상처와 슬픔, 그리고 분노를 let it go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장기적인 관계가 끝나자마자 온라인 데이트에 뛰어들게 되는데 이것은 지난 관계의 분노나 상처가 새로운 파트너에게 투사됨에 따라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고통의 세계로 안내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내가 온라인 데이트를 통해 진정 무엇을 얻고자 하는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결혼 상대방을 찾고 있는지, 육체 관계만을 원하는지, 금요일 밤에만 같이 시간을 보내고자 하는지, 중요한 건 상대방에게도 이것이 명확히 전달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현재 데이트할 시간은 있습니까? 남녀 관계가 자리를 잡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고 일관성과 신뢰성이 필요합니다. 프로필 상태창을 보면 나는 매우 바쁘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진지한 관계를 할 생각이 없다는 말과 같죠. 만약 이것이 현재 나의 상태라면 진지하고 신뢰할 만한 상대를 찾기에는 지금은 적절한 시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상대방에게 어필할 수 있는 가치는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질문은 데이트 어플뿐만 아니라 모든 형태의 남녀 관계를 시작하기 전에 자신에게 물어봐야 할 질문이죠. 우리는 종종 파트너로부터 추구하는 자질과 가치는 철저하게 따지지만 내가 상대방에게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철저하게 잊는 경향이 강합니다. 새로운 경험을 즐기는 사람을 찾고 있다면 과연 나에게는 모험을 추구하는 성향이 삶에 내장되어 있는지 따져봐야죠. 내가 원하는 모든 답을 줄 사람을 찾는 반면 우리 자신의 자질에 대한 명확한 감각과 이를 바탕으로 한 견고하게 형성된 삶이 없다면 우리는 긍정적이고 건강한 이성관계를 형성할 수 없을 것입니다. 스마트폰을 활용한 온라인 데이트는 그 접근성이 매우 용이하기 때문에 진지한 고민 없이 덤벼들었다간 원하는 관계를 만들 가능성이 없습니다. 오히려 상처만 더 받고 말죠. 쉬운 만남은 헤어짐도 쉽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